아, 저 무기 찍을 걸 그랬다. 무기 데미지 올려주는 거. 근데 어차피 알피지 로켓 총알이 없어서 저 들고 있으나 마나야. 차라리 얘를 드는 게 나아. <clears throat> 내가 돌아왔다. 유후. 잡몹이면 샷건으로 처리. 어? 이야, 똑똑한데 이걸 밀어? 미쳤잖아. <clears throat> 이따 저기로 뛰어내린갑다. 길이 하나 있네 위에. 저 길이 아닌가? 오, 뭐야 벌써 어 열두 시네? 요거 퀘스트 깨고, 아 요놈 잡고 코로파로 가야겠는데? 독을 한번 발라 그냥. 치도리! 얘는 불 데미지가 조금 들어가지 않을까 잘? 내려오면 올라가. 요가 파이어! 위에 있으면 나 데미지 안 입나봐. 어, 안 입네. 점프하면서 찍는 거 데미지 들어와. 그럼 또 피해야지. 오, 야, 이거 좋다 이거. 어, 꼈어. 야, 운도 진짜 더럽게 없지. 이걸 끼고 빠른 포기.
Shield 하나만 사볼까? 성능 괜찮은 거 하나 있으면 사는 것도 나쁘진 않을지도.
Coins for bullets, bullets for coins. Watch out for those
Welcome to Doctor Zed's portable clearing station.
이백육십칠에 증폭샷, shield 감소. 증폭샷이 charging을 말하는 건가?
Have fun storming the tower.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 <clears throat> 쟤는 내가 도끼로 휘둘러도 아프단 말이야? Skill point 하나 얻어서 무기 데미지를 올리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일단 저격으로 저격 총알 다 써. 오는 거 보고 점프를 한다? 바로 빠져야 되고. 괜찮아, 이것까지. 다이저브 다이저브. 치도리! 불 붙었죠? 총알 더 써. 아, 이러면은 폭탄도 전기가 아니라 fireball 드는 게 낫겠다. 우와, 불이 범위가 너무 좁아. 그 다음 shotgun으로 바꾸고 뿜 뿜. 슬슬 빠질 준비. 얘 갑자기 올라서 나 때릴지도 몰라. 이걸 숙여서 피해? Lightning bolt! 맞박 들면 정확하게 그때 때려. Lightning bolt! 데미지가 사십오가 들어갔나? 사십오에 사에서 오 계속 깎이고 육십 정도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불 데미지까지 nice. 반피 깎았고요.
Shotgun, 아니, 이게 독이 좀 더 센 것 같긴 하다. 육십이. 총알이 없어? 먹고 오면 되지. 탄박스가 아, 저 불을 뱉을 때가 아니야. 탄, 어, yes. 미리 열어놔. 오씨, 벌써 왔네? 몇 대 맞을 각오는 해야지. 일단 일곱 발은 생겼고, 일단 상자를 싹 다 열고. 왜 저래? 꼈어? 야, 새끼라! 치돌이! 어? 여기까지 올 수 있니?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 멍청해서 못 올라올 줄 알았는데 똑똑하네? 아니, 잡몹이 없으니까 내가 한 번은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져 버려. 잡몹이 나와야 돼. 아! 로켓탄 사가면 되겠다. 왜 그 생각을 못했지?
Welcome to Cleric Zed's Health Emporium.
I am but a humble merchant, and these are my wares.
어, 잠깐만, 로켓이 없는데? 로켓을 안 파네?
Ye old goodbye.
<clears throat> 최대가 열두 발인데 한 발도 없어. 일단 맞더라도 위에 있는 상자는 다 열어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패해야 될 것 같아. 삼십 발. 폭발보다는 독 위주로 때리고, 뛰어온다 싶으면 바로 빼. 딴 데로 가. 저요, 혹시나 하는데 어, 낄 것 같다. 들어올 것 같아 왠지. 치돌이!
이거 파란색 이거 뭐냐 이거. 효과를 못 봤다. 아야 불. 오케이, 다시 밑으로 내려가. 끌고 와. 오케이, 올라가. 일로 다시 내려오고 뛰어. 음. 저걸 꼈다고 해줘 거기. 이런 젠장. 어, 뭐, 오, 이 새끼 봐라 이거. 까삐 빠다. 음. 쉴드라도 만땅이 돼야. 어.
I don't wanna go!
이야. 빡세긴 해. <clears throat> 얘 십삼 레벨이었나? 십삼 레벨이면 내 무기가 못해도 한, 한 십 레벨은 돼야 어느 정도 딜을 박을 것 같기는 한데 서버를 깨고 와야 되나. 이거 잠깐 빠른 이동 되나 근데? 어, 된다. 잠깐만, 그러면은 그 아까 퀘스트를 완료한 게 하나가 있단 말이지? 두 개가 있네? 이걸 깨고 오자. 두 개 같은 데니까. 자경님 어서오세요. 이걸 깨고 오면
I miss the Queen. Her beauty brightened the world.
레벨업 한번 하지 않을까?
What is an esports?
Hashtag get based. Give it here, babe. Feminism, baby. Woo woo! Hot damn, do I look good?
어이, 기분 나빠졌어 갑자기. <clears throat> 이게 칠, 육 레벨. 육 레벨인데 데미지가 파란색이라도 좋네? 요거 하나 끼고 그러면, 아, 총알이 없지? 아, 이따 여덟 발 생겼다. 뒤졌다. 자, 자라, 자, 자, 자라. 자판기 어딨니? 지금 무기 사면 좀 좋은 거 나오지 않을까? 총기.
Why choose an honorable weapon when you could buy a gun?
일단 팔 거 팔고.
Farewell.
구 레벨. 개똥이잖아. 십 레벨. 내놔.
Thanks for the gold. The night is long. Can I interest you in some magic bullets?
아, 로켓 총알을 사야 되는데 로켓 총알이 왜 안 들어오는 거야?
Until we meet.
그럼 얘랑 얘가 한 번에 세 발이 나가네? 총 천삼백 정도 들어간다. 대충 천삼백 정도. 더더덩 들어가나봐. 이거는 발당 오백. 얘가 더 나을지도? 이거는 한 발을 놓치면 그만큼 또 경감이 되는 거라. 아직 방송 안 끊겼죠? 타이니티나는 사양이 낮아가지고 이건 안 튕기나봐. 또 대화라는 퀘스트 하나 있고 십 레벨이니까 조금만 더 하면 레벨업 하는데?
It's a magical.
어, shotgun 준다.
There's a, uh, let's say unmotivated golem somewhere around here.
저 다른 지역인 것 같은데 이거?
Pretty sweet sword stuck in his back.
예. 겸손한 항구에 가서 이거 스킨 필요 없고 shotgun 하나 주는 거. 이게 레벨 몇이야? 구 레벨. 육 레벨 따리는 필요 없는데. 뭔 소리야?
Appreciate it if you could bring it back to me.
아니, 어떤 쉐리가 내 귀 옆에서 거친 숨소리를 내는 거지? 기분 나쁜데? 스킨은 개나 줘버려. 줘도 안 써. <clears throat> 아, 절로 가야 되네. 잠깐만. 일로 들어, 아, 위로 올라가나? 조금 멀리 가야겠네 이거는. 또 괜히 바주카 들고 가다 쏴불라. 아, 미쳤나.
요가 파이어! 가만히 있어! 나 안 그래도 피도 없는데 이씨. 어디 쪽이야 저게? 그냥 아, 아 확인. 그 골렘 있는 데구나. 아, 바위에 박힌 검이니까 맞네. 그 골렘 있는 데다. 그게 이쪽 퀘스트였구나. 치돌이! 치돌이! 나의 치돌이 아주 맘에 들어. 음. 요거 그냥 무시하고 가도 되는데. 나 한 대라도 때려봐. 다 죽인다. 난 경고했어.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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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너 배떼지가 약점이구나. 너의 약점 뻔히. 괜찮아? 요가 파이어! 컷! 얘 돌덩이를 잡아야 잘 주네. 이, 이데리움이었나 이더리움이었나. 아, 바주카 절대 안돼. 참어. 차라리 독을 쏴. 그만 쏴라.
Stay safe. Once we get out of this, I'll give you my magical sword gun.
Wait, that's a gun that shoots swords.
You know it.
That gun shoots magical swords, and it is tight as hell. The bad guys won't know what hit them, but they'll probably assume it was swords.
This is the best game I've ever played!
어, 뒤에 너무 많은데?
There he is. Looks like he's taking a nap.
많은데 많아 보이지가 않아.
Just sneak up and grab the sword.
어우.
Oh, looks like you got him angry. Just kill him and yank out the sword, Huckabutt.
It's still super weird that you're trying to make Roland talk to you.
돌이면 부식이.
Face is super weird.
어?
Oh, wow!
총알이 없어.
Give me five crack! Huh.
얘 불 데미지. 어, 잠깐만. 어이 잡몹들아, 일로 좀 와줄래? 난 너네가 필요해. 나 한 대만 때려봐. 어, 잠깐만, 내 총알이 너무 약하다? 다 좋은데 총이 너무 약한데? 바주카 써야겠다. 이거 안되겠다. 아, 바주카도 약한데? 잠깐만, 샷건탄이랑 왜 총알이 하나도 없는 거야?
Show me your mouth-tastic inside!
에라이. 요요요요요요 호이 호이. 음, 음. 뭐가 나왔나? 아, 그만! 치돌이! 아, 오히려 좋아.
No, to scrape your face from my fingernails!
저 쓰러진 상태에서는 폭탄을 또 못 쏘는구나. 아이고. 뒤에 또 귀찮은 거 하나 나왔다. 이거 또 칼 뽑아줘야 돼. 아! Hey hey.
You can't stop me!
멀리 있어서 잡을 수 있는 확신이 안 서. 그럴 땐 바주카 쏴 그냥. 엎드려. 등짝 좀 보자. 요거를 아, 아까 전기였나 뭐였지? 폭발이었네? 폭발이면 데미지가 육십오니까 얘랑 바꿔.
The choices are pretzeling my inner lobes.
그다음 사 번 들고 내 주들이 이걸로 바뀌었네. 그러면 잘 깎인다.
No, don't do it!
이게 될까? 된다. 되기는 해. 컷!
어?
He's down. Grab the sword, quick!
어? 어?
Oh crap, the sword's cursed! It's reviving him!
어?
Watch out, his health's recharging.
어? 어디야 이게? 저건 뭐냐? 저 뭐야 저거는? 아, 살려주세요! 저기요! <laughs> 제발 살려 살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근데? 뭐 어떻게 해야 된대? 죽지도 않는데? 떨어지는 중이라 죽을 수도 없는데? 메뉴도 안 열려. 어, 큰일 났다. 아, 뭐야 이게? 뒤에 깔렸다고 밑으로 들어가. 이야, 개 같은 게임. 이거 어떡해? 진짜 어떡해? 저장 후 종료면 여기서 다시 되는 거 아니야? 설마 땅 위에 있겠지. 그 세... 아, 씨. 자, 무기는 얻었니? 그대로야? 오케이. 이러면 됐어. 불행 중 다행이구만. 이거 일직선으로 쭉 달릴 순 없겠지 저기까지? 가볼까? 안 될 게 뭐야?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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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뭐야? 왜 피가 떴지? 저 뭐야 저거? 십? 어, 뭔데 저게? 뭔 치? 아니. 요가 파이어! 저 조지고 간다. 석상 데미지인가? 아니, 데미지래. 피통인가?
지금 내가 급해서 니들이랑 놀아줄 시간이 없다 야. 요 새끼 빨리 잡고 콜업한다. 콜업을 한동안 또 안 했더니 땡겨. 어, 상자도 문이 닫혀있네? 초기화 됐니? 버려. 아, 이거 불 뿜는 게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안 좋아. 분명히 좋은 것 같은데 안 좋아. 아, 얘네 십일 레벨이었네. 어쩐지 잘 안 죽더라. 어, 잘 다네. 이거네. 이무기네. 간단하게 피해버리고, 간단하게 피해버리고, 간단하게 피해버리고, 치돌이? 간단하게 피해버리고, 간단하게 피해버리고, 안 맞은 거 아니까 점점 다가오는데 피해버리고, 따버리고,
He's down. Grab the sword, quick! It didn't budge. You gotta keep yanking. Oh, crap, the sword's cursed.
한 번 더 잡아야 되나봐.
It's reviving him. Watch out, his health's recharging.
음, 패턴이 변했어. 근데 어쩌라고요? 일단 팔 날리는 거 받고 던지는 거 한번 피하고, 치돌이 하나. 오케이, 컷. 또 안 깔리게 조심.
It's nearly out. Keep pulling.
야, 한 번 더. 미쳤나. 이제 달려드네?
나한테 원거리가 안 통한다는 걸 알았으니 달려들겠지. 흠. 치도리. 오케이, 컷. 등짝 딱대. 이게 마지막이겠지? Clear. 이러고 또 잡아야 돼? 예. 야, 어디까지 뿌려?
Uh, well done. Now bring that sword back to me, would you?
아, 장난하나. 아, 적당히 멀리 뿌려야 될 거 아니야. 사원의 구슬도 아니고 뭐야 이게. 템 먹는데 시간이 다 가겠어요. 유물이다. 어, 더 좋은 거네? 바꿔. 아, 저까지 뿌렸었네. 하, 잘했다, 잘했어. 검 회수 끝났고. <clears throat>